부대 출발해.
사단 어떻게 전방부대를 서울로 뺍니까, 사단장님?
전쟁이 나면 오늘 밤 서울에서 날 거야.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했나?
전 사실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.
내가 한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그래야 돼. 김일성이 안 데려옵니다. 이 사단장 좀 믿어주세요.
누가 봐도 우리가 유리한데 아니 저것들이 뭘 믿고.
차장님, 시간을 질질 끄는 겁니다.
방장군님, 시간을 끌면 어떡합니까? 초동 대처가 가장 중요한데.
헌병감, 소리 지르면 내가 무안하잖아요.
형님, 이래도 되는 겁니까?
형이 걸어줄까?
어, 내 여단장인데 지금 이공수 전원 무장시켜서 출동한다. 어, 어버버 하지 말고 똑바로 숙지해 좀. 출동 목표는 삼각지 육군본부.
이공수가 육 번으로 온다고?
특전사령관 그 양반은 뭐 하는 거야?
하나의 놈들 좀 대단장이 보냈을 겁니다. 특전사, 수경사 다 비슷한 상황입니다.
아니 도대체 부대찌개를 어떻게 했길래?
여기 방어 병력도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?